여러분 안녕하세요. 머신나이트입니다. 많이 나오진 않지만 원통 마찰차를 알고 있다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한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에반스마찰차라고 표시되어 있죠. 그러면 동력 바로 나와야겠죠. 그리고 밑에 소문제에서 회전속도나 토크에 대해서 언급이 없으니까 동력식 두 개 중에서 아무거나 써도 되겠죠. 저는 H는 에프브이와 H는 토크 곱하기 오메가 중에서 에프브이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V 육만 분의 파이 디엔, 그리고 속비 개념 적어주셔야죠. 엔에이분의 엠비, 그 다음에 디비분의 디에이, 중심거리 외접하니까 적어주셔야죠. 이분의 디에이 플러스 디비, 그리고 회전력 F는 뮤의 W, W는 밀어붙이는 힘이고요. B의 F였죠. 그러면 조건들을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비 사분의 일에서 이 점 오, I는 사분의 일에서 이 점 오까지고요. 그 다음에 주동차는 팔백 알피엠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동력 이 점 오 킬로와트, 그러니까 이천오백 와트가 되겠죠. 양축 사이의 중심거리 사백 밀리미터, 가죽의 허용 접촉면 압력 십오 뉴턴 퍼 밀리미터, 그리고 마찰계수 영 점 이네요. 문제에서 구하는 것들 표시해 보겠습니다. 주동차 지름, 종동차 지름 각각 디원, 디투라 적혀 있는데 용어가 달라졌으니까 저희도 다르게 적어줘야죠. 일과 이로 표현을 다시 하겠습니다. 구하는 값 밑줄 치겠습니다. 주동차와 종동차를 밀어붙이는 최대 힘 F, 저희 W를 마찰차가 서로 밀어붙이는 힘이라고 배웠는데, 자, 여기 문제에서 F라고 주어졌잖아요. 그러면은 문제를 따라가셔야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F 써주시고요. 이 F는 회전력이니까 다르게 고쳐볼게요. 저희는 문자를 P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죽 벨트의 폭 B를 구하라고 했네요. 그러면 문제의 흐름을 한번 볼까요? 먼저 I와 C를 통해서 저희 지름값을 알게 되고, 이 지름값을 아니까 회전속도 구한 다음에 동력값을 알고 있으니까 회전속도와 동력값을 이용해서 P 회전력을 구하고, 회전력과 뮤 마찰계수를 통해서 서로 밀어붙이는 힘 F를 구할 수 있게 되겠죠. F를 구하고 접촉 선압력 알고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가죽 벨트의 폭 B를 구할 수 있겠죠. 여러분 참고로 이 small f 허용 접촉면 압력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 허용 압력이라고 나올 때도 있고 접촉 선 압력이라고 나올 때도 있습니다. 다만 제가 강조했던 거는 단위 뉴턴 퍼 밀리미터를 보시고 아, 이게 접촉 선압력 개념을 물어보는구나, 이걸 알고 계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디원과 디투를 한번 구해볼까요? 문제를 보시면은 디원, 디투 위치가 원동차는 지름이 작은 지점, 종동차는 지름이 큰 지점이죠. 디원은 작은 거, 디투는 큰 거. 그러면 i가 사분의 일에서 이 점 오 범위인데 여기서 i가 가장 작은 값 사분의 일일 때를 말하는 거겠죠. 그러면은 팔백은 디원 플러스 디투고 여기서 사분의 일은 디투분의 디원에서 디투분의 팔백 마이너스 디 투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팔백 마이너스 디투에 사를 곱한 값이 디투가 된다. 계산기를 돌려보면 디투는 육백사십이 되겠네요. 단위 밀리미터. 그러면 디원은 백육십 밀리미터죠. 그러면 소문제 이 번 주동차와 종동차를 밀어붙이는 최대 힘을 물어봤네요. 이 F값이 최대일 때를 물어봤으니까 회전력도 최대일 때이고, 근데 동력값은 일정하잖아요. 그러면 회전력이 최대면은 회전속도는 최소가 되어야겠죠. 문제를 보면 주동차의 알피엠 팔백으로 고정입니다. 그러면은 V는 육만 분의 파이 디엔에서 디원, 엔원을 넣었을 때 V가 최소가 되려면 엔원은 고정이니까 디원이 최소값일 때는 B, I가 이 범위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인 사분의 일일 때죠. 근데 소문제 일 번에서 I가 사분의 일일 때의 디원, 디투 값을 구했죠. 그 중에서 필요한 건 디원이니까 디원 백육십 밀리미터 써주겠습니다. 그리고 엔원 팔백 알피엠이죠. 그러면 V 계산기를 통해서 구해보면 육 점 칠공 미터 per second 나옵니다. 회전력 P를 구하기 위해서는 동력값하고 속도 둘 다 있어야 하는데 알고 있으니까 계산기를 통해서 구해주시면 삼백칠십삼 점 일삼 뉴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구해야 했던 밀어붙이는 최대 힘 F 계산기로 구해보면은 천팔백육십오 점 육오 뉴턴 나옵니다. 저희가 구해야 하는 값. 자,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구해야 하는 가죽 벨트의 폭 B, 저희가 구했던 F 서로 밀어붙이는 힘에서 허용 접촉면 압력 나눠주면 되겠죠. 계산기를 통해 보면 백이십사 점 삼팔 밀리미터. 이렇게 저희가 구해야 했던 소문제 일 번, 이 번, 삼 번 다 구했습니다.
이천십 년도 이후에 해당 유형이 출제된 연도와 회차입니다. 출제 빈도를 확인하시라고 띄워놓았어요.
원통 마찰차를 알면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에반스 마찰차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강의는 원추 마찰차입니다. 원추 마찰차에서 배우는 용어들이 있는데 그 용어들은 다른 단원에서도 여러 번 쓰게 될 겁니다. 원추 마찰차도 원통 마찰차에서 크게 달라지는 건 없으니 한번 공부하실 때 확실하게 잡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다들 수고하셨어요.